자네가 지난번에 날살인 그 친구로구나 회장님을 구해주고 응? 신임을 <laughs> 얻은 자중 시대 날 보는 것 같다 나도 소식적이 한 인물 했어 <laughs> 네가 지금 누구 밑에 있지? 저희 팀 막내입니다 회장님 내가 막내 대가리가 올해 몇이냐? 칠칠 뱀띠입니다 회장님 대가리의 나이를 듣는 놀라는데 호 토끼 입니다 회장님 그럼 자네가 형이구만 형님이라고 불러 아이 수많은 내가 3만원 지가몇 년이 지금 이런 놈한테 지금 내가 일로와 내가 지금 너랑 농담할 군번이니? 눈치 없는 야, 대가리가 아! 말, 야이 새끼들아! 아! 이 아! 아! 아들 대가리 쳐 박아 이 새끼들아! 관전은 열애다 저 새끼 강등 시켜 참 중독해 내이너시끄러 네 그냐! 회장님! 어찌하 거. 니까 복수는 잠깐이었다 아... 입을 호창이 들어가 이거 뜯어내고 빨아야되는데 이거 피해수차 아니! 나와서 표를 한 번.